프로야구 제19단 전북 유치추진위원회 신임위원장에 이연택 전 대한체육회장이 추대됐습니다. 전라북도 문학관이 지난 21일 개관식을 갖고 문을 열었습니다. 국내 매출액 순위 1,000개 기업 가운데 전라북도에 본사를 둔 기업이 11개로 지난해보다 2곳이 감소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올해 청사 운영과 관련해 행정안전부로부터 12억 5,700만 원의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도내 농축수산물과 가공식품 수출이 큰 폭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프랑스에서 145년 만에 반환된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인 외규장각 의궤가 조선 왕실의 본향인 전주에서 선보입니다. 정부의 택시 지역별 총량제에 따라 전라북도가 오는 2014년까지 도내 6개 시지역의 법인 및 개인 택시 756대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도정 주간뉴스입니다. 프로야구 제19단 전북 유치추진위원회 신임위원장에 이연택 전 대한체육회장이 추대됐습니다. 추진위는 야구계 대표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회의를 열어 건강상의 이유로 위원장직을 사임한 이용일 위원장의 후임으로 이연택 전 회장을 만장일치로 추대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이 전 회장이 체육 지도자로 활동하면서 각계각층의 인사들과 유대관계가 깊어 야구단의 전북 유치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문학관이 지난 21일 개관식을 갖고 문을 열었습니다. 지역의 문인들을 재조명하고 맥을 잇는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전주시 덕진동 옛 도지사 관사의 문을 연 전라북도 문학관은 전시공간과 문학카페, 휴게실로 구성됐습니다. 또한 문학관에는 현존하는 작가들의 작품을 모아둔 작은 도서실과 문학인들이 창작에 몰입할 수 있도록 1인 집필실이 마련됐습니다. 국내 매출액 순위 1,000개 기업 가운데 전라북도에 본사를 둔 기업이 11개로 지난해보다 2곳이 감소했습니다. 1,000대 기업에 포함한 도내 11개 기업의 매출액 합계는 6조 7,502억 원으로 1,000대 기업 전체 매출액의 0.3%에 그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지역별로는 서울과 수도권, 경남과 부산 등 영남권 지역에 높게 분포된 것으로 나타났으며 특히 수도권에는 1,000대 기업 중 무려 707곳이 있어 전국의 70.7%를 차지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올해 청사관리 및 운영과 관련해 행정안전부로부터 12억 5,700만 원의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전라북도는 청사 에너지 절약 인센티브 14억 2,300만 원과 공연장 직접 관리 인센티브 6억 8,800만 원을 받아 올해 12억 5,700만 원의 지방교부세를 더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대강당을 주민 편의시설인 공연장으로 용도 전환하고 본관의 전라북도 대표 도서관을 신설하는 한편 사무공간을 공무원 연금공단과 이주여성지원센터 등 외부 기관에 임대하는 방식으로 기준 초과 면적을 줄였습니다. 도내 농축수산물과 가공식품 수출이 큰 폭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달 말 현재 도내 농수산식품 수출 실적은 1억 2,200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25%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국 증가율 6%를 크게 상회하는 수치로 전국 9개 도 가운데서는 1위의 성적입니다. 장미와 파프리카 등 신선 농산물이 2,400만 달러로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고 임산물과 수산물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해 프랑스에서 145년 만에 반환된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인 외규장각 의궤가 조선왕실의 본향인 전주에서 선보입니다. 국립전주박물관은 외규장각 의궤 귀환을 기념해 지난 25일부터 두 달 동안 특별전을 개최하며 조선왕실 의궤의 역사적, 문화적 가치와 의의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합니다. 의궤는 예를 중시하는 유교문화 특징과 조선의 통치 철학, 국가 운영 체계를 알려주는 중요한 기록입니다. 정부의 택시 지역별 총량제에 따라 전라북도가 오는 2014년까지 도내 6개 시지역의 법인 및 개인 택시 756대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정읍시의 경우 감차 보상비를 법인 택시는 대당 1,850만 원, 개인 택시는 4,900만 원으로 결정해 2015년까지 70대를 줄이기로 했고, 익산시도 법인 택시 감차 보상비를 대당 1,739만 원으로 결정해 2014년까지 모두 272대를 줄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택시 감차 예산이 삭감되면서 올해 사업을 추진하지 못하고 있는 전주와 군산, 남원, 김제시는 관련 예산을 확보해 내년부터 사업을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전북 도정 주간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